네.
오, 성공했어.
약간 우정 게임 같은 느낌.
<laughs>
어때요?
아니, 여기서 누가 먹자 그래서.
자, 어때요? <laughs> 어때요? 네, 어서 맛 좀 보시고요. 좀 평가 좀 부탁드릴게요.
음.
어우.
네.
부드러우면서 그 나무 훈제의 맛이 본연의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
아,
음.
원래 이제 닭가슴살이 다 퍽퍽하잖아요.
그렇죠.
음.
굉장히 좀 그렇죠?
음.
어떠세요?
나무 맛 나죠?
지금 이게 바베큐 맛이죠?
네.
저도 하나 좀 줘보세요. 손으로 찢어버릴까요?
어, 손을 찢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래요? 닭가슴살은 손으로 찢는 게.
음, 약간 오리고기 맛이
오,
음,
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오, 음.
닭가슴살이라보다는 훈제가 돼서 그런지 오리고기 맛이 많이 나고 햄 맛도 많이 나고
맞아요, 맞아. 음,
아, 진짜 근데 향이 진짜 좋네요.
음, 맛있네요.
그죠.
음. 고맙습니다.
음.
음.
오히려 이제 기름기도 오히려 더 빠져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.
네네.
근데 많이 먹진 못하겠네요.
그죠.
<laughs>
닭가슴살 특성상 네, 많이 먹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근데 담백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, 더.
예, 근데 진짜 맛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다음 맛, 다음 맛.
다이어트가 아니면은 그냥 뭐 이런 그 뭐냐 겨자 소스, 겨자 소스랑 음, 그런 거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머스타드.
한 끼 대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다음 맛은 이건 마늘 맛이었나요?
네네. 땅도 아니고.
이게 칼집이 나 있어도 그쪽으로 안 뜯고 뜯는 방법이 다른 데 쪽으로 뜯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음, 그러네.
음, 이렇게 결대로 뜯어야 돼.
음.
이렇게 하고 냄새도 햄 냄새가 많이 좀 나고, 근데 얘는 조금 <laughs> 음, 그냥 햄 먹는 것 같아요.
네.
맞죠?
네.
햄, 음, 약간 그런 맛이 나네요.
베이컨 맛. 음,
고맙습니다.
소금, 소금이 있으면 더 맛있긴 하겠다.
먹을만한데요?
야, 아 근데 간이 어느 정도 돼 있어가지고 소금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거.
네네. 소금이나.
우리 먹는 거 있잖아요. 치킨집에서 무나 <laughs> 그런,
음.
피클.
음, 피클, 음, 겨자 소스, 음, 그런 거는 찍어 먹으면
이 피클이 준비되어 있네요. 음. 머스타드 소스라든지 뭐 이런 거요.
네, 네. 근데 운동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먹으면 안 되겠죠? 음.
근데 두 가지 맛이 차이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음, 야,
맞죠?
음.
약간의 향, 향만 조금 틀린 것 같아요.
진짜 향이 딱 이 닭가슴살 깊이 배어 있어가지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음.